며칠 해가 쨍쨍하고 너무 덥더니 이제는 비가 오락가락하는 흐린 날씨예요. 이렇게 더울 때 내려주는 비 너무너무 고맙죠. 그런데 내 몸은 왜 이렇게 천근만근이야? 점심을 먹고 났는데도 잠이 안 깨. Wake up! 이럴 때 뭔가 당이 부족한 느낌, 카페인이 부족한 느낌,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이럴 때 어떻게 해요? 먹을 걸로 해결해. <laughs> 먹어서 해결하려고 해요. 자, 뭘 먹어볼까? 오늘 나의 선택은 수제 캐러멜. 공산 명월에 왔어요. 집에서 멀지 않아서 캐러멜을 가끔 사 먹던 곳인데 갑자기 생각났답니다. 뒤뜰이 참 예쁘죠. 제주도 사람들은 잘 먹지 않는다는 하귤이 주렁주렁 예쁜 가든을 갖고 있는 공산명월. 이름도 너무 운치 있지 않아요? 여기 사장님들도 젊으신데 굉장히 이 이름처럼 운치가 있다고 해야 되나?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어쨌든 햇님 같은 느낌이 아니라 약간 달님 같은 <laughs> 느낌의 사장님들이 운영하시는 캐러멜 카페입니다. 그럼 같이 들어가 보아요. 항상 이 순간이 제일 두근두근. <laughs> 카페에 손님이 없으시네요. 다행이네. 저에게는 다행인데 사장님한테는 죄송한 일이지만 방금 전에 우르르 왔다 다 나가셨대요. 나에게 good 타이밍인 거지. 캐러멜, 캐러멜. 보통 5가지를 준비하시는데 4가지는 기본적으로 항상 있는 거고 1가지는 계절 음식? 계절에 맞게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이쪽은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도 보지 못했던 공간인데 사장님께서 손님들이 끝나고 다 드시고 나가시면서 여기도 있었네요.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신대요. 나만 바보 같지 않았어요. 잘 찾기 어려운 데인가 봐요. 왠지 카페로 이용되지 않을 것 같은 공간을 이렇게 해놓으시고 뭔가 옛날 다방 같은 느낌? <laughs> 경로당 같은 느낌? 그런데 친근하면서 그래도 센스 있고 디자인적인 요소가 감각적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곳입니다. 지금 나는 당 떨어진 아줌마, 카페인 부족 현상에 졸음을 <laughs> 이기고 있는 아줌마. 가게 분위기가 조용해서 이거 빨리 당과 카페인을 넣어주지 않으면 여기서 낮잠 잘 지금 지경이에요. 가게 분위기가 너무 차분하죠. 너무너무 좋았어요. 공산명월. 왠지 이름부터 낮에도 달이 떠 있는 그런 느낌. 해가 쨍한 날도 여기 들어오면 달 같은 <laughs> 기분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인테리어와 분위기. 나같이 맨날 up돼 있는 여자들한테는 좀 이런 데 가서 앉아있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. 나는 그래도 이렇게 야외가 보이는, 가든이 보이는 이 자리가 마음에 드네요. 이 자리에 앉아서 파라파라 푸릇푸릇 생기 있는 정원을 보면서 당과 카페인을 마구 넣어주겠어요. 스티커도 챙기고 내가 시킨 커피도 나오고 캐러멜도 봉투에 잘 넣어주셨어요. 우리는 꺼내서 한번 같이 먹어봅시다. 오늘의 캐러멜은 녹차, 홍차, 팥, 캐러멜 salty 그리고 무화과입니다. 이렇게 앞에 네 가지는 항상 있는 거고 무화과가 요즘 시즌 캐러멜 같은데 내가 작년에도 무화과를 몇 번씩이나 먹어보려고 하는데 정말 맨날 솔드 아웃이라 먹을 수가 없었단 말이죠. 그리고 솔트 캐러멜도 네 가지 중에 제일 먼저 솔드 아웃이 되는 메뉴예요. 이렇게 안에 포장도 정말 일일이 다 핸드메이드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포장이에요. 캐러멜은 설탕을 쓰지 않고 비정제 원당을 쓰고 정말로 뭐 첨가제 같은 건 1도 안 들어간 거라고 하네요. 커피는 에스프레소 공파냐, 에스프레소와 공산명월의 크림의 만남인데 처음부터 섞지 말고 이렇게 떠먹다가 섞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크림도 정말 이 그 동물성 크림의 딱 그 맛 있죠. 정말 그 부드러우면서 진득하면서 그 깊은 맛 맛있었고, 커피도 에스프레소에 크림을 살짝 섞으니까 약간 캐러멜 느낌? 뭐 맛있어요. 내가 원하는 정말 딱 그 카페인 들어가는 그런 느낌. 자, 그러면 캐러멜을 하나씩 먹어보는데 내가 입맛이 변한 건가? 사장님이 캐러멜 만드는 실력이 느신 건가? 내가 녹차 캐러멜을 별로 안 좋아했단 말이에요. 녹차 캐러멜을 제일 싫어했기 때문에 먼저 먹고 끝내려고 먹었는데, 아, 녹차부터 맛있네. 그 다음에 홍차. 홍차는 역시 맛있어요. 홍차는 좋아했었어. 맛있어요. 커피도 맛있어. 뭔가 당과 카페인이 쭉쭉 들어오면서 기분이가 막 좋아진다.
그 다음에 팥도 먹어보는데 <laughs> 이게 이렇게 쭉쭉 늘어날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캐러멜이에요. 우리가 이렇게 슈퍼? <laughs> 마트에서 먹는 그런 캐러멜 같은 느낌이 아니랍니다. 사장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베어 드세요 했는데 나는 너무 홀랑홀랑 다 먹고 있죠. 그리고 뭐 나는 팥은 너무 좋아했고 salted 캐러멜 이것도 내가 먹어보질 못했어요. 왜냐면 올 때마다 맨날 솔드 아웃이었단 말이죠. 왜냐면 나는 막 오픈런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늦지막히 오면 맨날 없었어요. 근데 이 salted 캐러멜이 왜 그렇게 빨리 없어지는지 알겠네. 맛있네. 우리가 다 아는 그 맛이면서 맛있네. 그리고 이 무화과, 막 무화과씨 막 점점점 보이죠? 이게 대박이야. 아, 이거 먹어야 되네. <laughs> 아, 우연히 왔다가 이 무화과 캐러멜까지 성공한 오늘 정말 나는 개 탔네, 개 탔어. 너무 행복하네. 좋으네. 어머, 무화과는 남기지도 않고 그냥 한 개 홀라당 먹고 지금 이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한 팩을 다 먹은 꼴이야. 어머, 아주머니 앉아서 캐러멜 한 팩을 다 드셨어요. 웃을 때가 아니라고! 지금 캐러멜에 미쳐서 커피 소개는 하지도 못했는데 커피가 이게 또 취향 저격이네요. 에스프레소를 드실 수 있으신 분이라면 정말 추천하고 싶은 커피예요. 이게 그 로마의 땡볕에서 정말 지친 여행자에게 그 에스프레소에 설탕 한 스푼 타갖고 딱 쫙 마시면 그 느껴지는 그 느낌. 이게 아래에는 또 그 원당이 깔려 있어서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가끔 나면서 너무 맛있었던 커피. 진한 커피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에게는 조금 힘들고 진한 커피도 마실 수 있는 분에게는 적극 추천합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짧지만 집 근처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었네요. 낮에도 달이 떠 있는 공산명월. 당과 카페인 부족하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기분 쨍한 하루 보내세요. 바이!